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 건데요. 제가 이거 해가지고 했는데요.
네, 한번 총을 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하나님은 뭐더라? 뭐 이름 뭐였어요?
블랙
메디션님과 함께 할 건데요.
매지션이에요.
어요. 총각 맞지? 총각초.
아니요, 가짜 총 같은데요? <laughs> 네.
하겠습니다. 저 물리입니다. 뭐요? 첫 번째.
대박인데요? 한 방에 6발씩 나갔는데요? 아, 6발 맞나요?
잠깐만.
아닌데요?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8발씩 나오네요. 네.
한 번에 끝 하고
빨리빨리 도와요. 그럴 줄 알고 내가 이것을 선택할 것이지.
이거요?
아니요?
네. 오, 이거 좋은 거 같은데?
뭐 하세요?
오,
빵!
완전 좋아요.
저 한번 해봐. 저기가 터졌죠?
한번
아우, 진짜 이런 거 무섭죠.
잠깐만요, 할 거 있어요. 한번
한번 저 대가리에다 쏘봅시다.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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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라져. 오!
대단하겠습니다.
대단해, 대단해.
무서웠습니다.
어디?
네, 한번 이거.
잠깐만요. 이건 일단 여기다 두겠습니다. 좋네요.
네, 이제 가야 됩니다.
왜요? 조금만 이따 갑시다.
네, 그럼 저는 그럴 줄 알고 내가 이걸 뽑을 것입니다.
뭐야 이거? 내가 이거 처음 들어본 거야.
오! 오!
몇 개씩?
여기다 쏴보세요. 나무. 나무에다 써봅시다, 한번. 나무에다 써봐요.
오, 이빠씩
이것도 아까 전에 그거랑 똑같은 건가요? 왜?
몇 개? 예술작품 그리기. 오, 좋네요. 이건 왜 했는지 이러게요. 이거는 끝날 때 이 소리 듣고 끝낼 거예요.
258이에요?
네. 잠깐만요.
다 먹었습니다.
하고. 왜?
아니요!
왜?
죄송합니다. 눈을 감고 그럴 줄 알고 이걸 뽑을 거죠!
오, 좋은 것 같은데?
오이. 오이. 오이.
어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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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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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발!
<laughs>
<laughs> 노래를 제가 좀 잘 부릅니다.
랩도 잘해요.
네.
언제?
<laughs> 뭐하세요? 저 꼽을게요, 이번엔. 내거. 좋은 거 같은데?
네, 저거 한번. 오, 어?
오!
뭡니까?
정말, 정말, 정말.
줘봐. 네, 이걸 일단 이건 쓰지 않고요. 네, 한번 뽑아보세요. 바꿔님.
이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맞다.
칼이에요, 칼.
칼이죠? 네, 뽑아보세요.
잠깐만요. 이거 들지 마. 이거 버리세요. 잠깐만요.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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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이거는 <laughs> 이렇게 하고 저 꼽을게요.
네, 줘보세요.
이거요. 잠깐만.
먼저 저가 혼자 보겠습니다. 네, 과연 이건 효과가 좋을까요? 땅!
잠깐만, 몇 발씩. 이건 안 좋네요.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뭐야, 사라지고 있어요, 화살이.
어? 귀신. 안녕하세요, 귀신.
따발총은 안 되네요.
네, 이제 저거 다시.
꼽을게요. 꼽을 거예요.
아니요, 저거 뽑지 않고 바꿔님, 아니 블루님이 뽑아보세요. 네, 과연.
랄랄랄라.
네, 이거요?
네.
과연?
한번 과연?
먼저 저거 볼게요.
과연? 여기 들어보세요. 들어야죠.
오케이, 과연.
제발, 제발. 뭐야.
오, 신기한데요? 두 발씩 나가는 것도 있었네요, 이게. 저희가 오리를 키우거든요?
네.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밥 줄게. 잠깐만요. 밥 줄게. 야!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요. 잠자네요? 갑자기. 아. <laughs> 아. 어? 새로운,
네, 블랙메디션 저는요, 지금 오리를 키워서요. 아, 또 블루님이 주택에 살거든요. 그래서 오리를 10마리나 키우셔요.
아니에요. 10마리는 아니죠.
아, 8마리, 8마리.
사라진다! 8마리 아니에요. 한 명, 여기 한 마리 없어요.
아, 한 마리, 맞다. 저한테 줬죠? 그 한 마리 진짜 저가 좋아하죠.
귀염둥이. 지금 울음 되는 사람이 귀염둥이입니다. 어! 오!
네, 블랙 메디션!
이제 우리는 잘
네, 저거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박건님 잘 들어주세요.
네.
<clears throat> 블루님.
네.
갈춤의 꽃놀이터 화천에 노래 가락 시리게 흥겨운데 오 백년 공 들여 애써 대업 모두 역사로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 딴 경험을 하고 있고요, 현재.
아비는 칼 맞아 쓰러지고 자식들은 세금에 찍혀 죽고 잿가루 날리는 만월대에 정걸
하나님! 이제 두 개만 포기하고 갈 거예요. 세 개, 세 개인가?
아
할 거예요.
뭐이야 뭐이야. 네.
저 고문고 있는데요, 이거.
네, 이건 블랙 메디션이 아니라 이건 근데 저가 지어낸 것도 아니죠. 네, 용용이가 지어낸 네, 이건 은밀하게 위대하게 영화 아시죠?
어! 바주카포가 있어요!
저도 씹어먹는 매력. 내가 말하긴 몸뚱아리 중 하나 잡힐 듯 잡히지 않아도 재미난 거란 그런 게 더 해!
바주카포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아까 이거 꼽았었던 건데, 이건가?
볼만해 저 암만 봐!
예, 이제 끝냅시다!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이제 끝냅시다!
안녕히 가세요! 블루 메디션!
잠깐만요. 밥 주고 올게요. 전 밥 주고 올게요. 밥 좀, 밥 좀. 밥 주고 왔습니다. 완전 빨리. 아, 이제. 끝냅시다! 아, 잠깐만.
우리 꽥꽥 우리 꽥꽥 또 따라해요? 네, 안녕히 가세요!
끝냅시다! 아, 이제 소리 좀 크게요.
안녕히 가세요.
원래는 완전 좋은 시간이었네요. 빠이빠이!